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1절부터 20절까지 함께 천천히 합독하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으로 되었을 때에 처음으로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른 바와 같이 듣고 보고 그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통한 구원의 이야기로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위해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대 베들레헴으로 방문하게 되며 벌어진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볼 때 구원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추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제 본문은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 출생을 통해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드러났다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중심 중 하나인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오늘 본문을 보면 마태복음에 나오지 않는 특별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중요한 인물인 이유는 정확한 날짜는 모르지라도 우리에게 역사적으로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확실하게 알게 하는 부분이며, 또한 이 가이사 아구스도 시대는 내전을 종식시키고 로마를 통합하고 종교적으로 관용하며 행정과 교통, 상업까지 발달하였던 평화를 가져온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흔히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는 평화의 시대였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사야서나 미가서 등 구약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시는 때가 평화의 시대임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이러한 내용을 담기 위해서 가이사 아구스도의 시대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미 예언된 평화의 시대임을 강조하기 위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인물을 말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또한 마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메시아의 정체성으로서 다윗 왕의 혈통을 예수님인 것을 강조해야 했지만, 이에 비해 누가는 이방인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왕으로 오신 유대인의 족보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모든 사람에게 평화이며 기쁨의 소식이었음을 말하고, 3장에서는 유대인이 족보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아담까지 그리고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에 대해서 말하며, 유대인의 혈통을 강조하고 있는 마태복음과 다르게 누가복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시작되었음을 말하고, 누가복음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만 그 의도가 유대인의 혈통을 강조하기 위한 마태복음과 다르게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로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임을 설명하기 위해 다윗의 자손이시기에 베들레헴에서 호적하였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구스도가 호적을 한 목적은 제국 전체 세금과 병역을 위한 목적의 인구조사였지만 누가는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였음을 말하며 아구스도가 세상적인 목적으로 자신의 뜻대로 계획하며 법령을 내리지만 그 마음과 생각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였음을 말하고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 비교하면 비교적 간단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다는 것은 구약을 통한 하나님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설명하기 위함인데 7절에 보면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간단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7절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강보는 아기를 감싸는데 사용되는 천을 의미할 것입니다. 아기가 구유 즉 가축 먹이통에 놓였다는 것은 마구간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가장 높은 곳이신 하나님의 자리에서 인간으로, 그것도 아기로 말 구유라는 가장 인간이 태어날 수 있는 곳에서도 가장 열악한 곳, 낮은 곳에서 탄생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유에 누였다는 말을 통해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7절 하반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구스도의 칙령을 통해 천하가 다 각자 고향으로 호적하느라 자리가 부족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향이기에 멀더라도 친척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출산을 앞둔 임산부를 대하는 자세를 통해 죄 많고 사랑 없는, 인심 없는 각박한 세상에 대해서 잘 표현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또한 이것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그 구원 사역으로 나아가신 길에 사람들의 환대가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들의 멸시와 거절당하실 것임을 미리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부귀 영화와 권력을 누리기 위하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시며 그 낮고 천한 곳으로 시작하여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1절부터 7절 말씀은 구약을 통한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먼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아구스도를 말하는 것도 아까 말하였듯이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는 평화의 시대를 말하며 메시아가 오는 시대가 평화의 시대임을 예언하는 것을 성취하였음을 말하고 있으며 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것 또한 이러한 예언의 성취로 이루어진 것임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 그 예언이 성취된 것임을 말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그 예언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 즉 우리를 구원하여 살리시기 위함이고, 그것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예언하시고 이뤄가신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언의 성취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어서 구원이란 초점에 맞추어서 8절부터 14절까지는 낮은 자로 임하는 구원의 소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한 자들을 목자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에는 동방 박사들이 경배한 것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목자들이 경배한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강조한 것이 다른 이유는 마태복음은 왕으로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목자들이 경배한 사실보다는 별을 연구하는 학자들이며 또 아기 예수님께 예물을 드림을 통해 왕으로 오신 예수님과 그 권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반대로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예수님께서 구원자 되심을 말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렇게 권위 있고 예물을 드린 동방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며 예수님을 찾아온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목자들의 경배를 통해 예수님께서 모든 자들, 낮은 자를 위해서 오셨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가복음에선 당시 사회에서 낮은 자로 여겨졌던 목자들에게 소식이 전하여졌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의 동방 박사들과 다르게 목자들은 예수님을 경배하며 천사의 소식을 전하였지만 동방 박사들과 같은 예물을 드렸다는 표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후대의 자료에 따르면 목자라는 직업은 법정에서 증언하는 말도 신뢰할 수 없는 존재로 여겨질 만큼 천한 존재로 여겨졌음을 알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가장 당시 목자들이 가장 낮은 자였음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천사들이 구원을 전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낮은 자들 중 하나였기에 천사들을 통하여서 구원이 전하여졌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11절에서는 이제 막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께 구원자라는 호칭이 사용됩니다. 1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라고 적혀있는 단어의 원형인 소테르는 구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소테르라는 단어를 원형으로 한 구원자, 구주라는 표현은 누가복음에서 1장 47절과 오늘 본문인 2장 11절 이렇게 단 두 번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또한 복음서 전체에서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부른 것은 직접적으로 부른 것은 단 두 번뿐이며 신약성경 전체를 놓고 봐도 이 단어가 쓰인 것은 24번 정도 나오는 단어로 자주 쓰인 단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구세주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다면 그 의미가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로마의 황제들은 흔히 자신에게 구원자라는 호칭을 붙였다고 합니다. 특히 아구스도 시기는 팍스 로마나 평화의 시대로 불렸을 정도로 그 스스로도 또 많은 사람들도 그를 구원자로서 부르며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구스도의 평화의 시대는 무력과 압제를 통하여 이루어진 평화의 시대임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가장 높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가장 낮은 곳이신 말 구유로 오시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법정에서 증언하는 말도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목자들의 경배를 받으며 탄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구세주, 구주라는 호칭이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가 12절에서 구주라는 소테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은 누가 진정한 구원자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구원이 인간적인 힘과 능력이 아닌 권위에서 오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인정하고 오늘 하루 가운데 낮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15절과 20절을 통해서 낮은 자를 통해 선포되는 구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은 목자들은 그 천사의 말을 듣고 순종하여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찾아갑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가장 높은 자리에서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가장 높은 자들인 왕들에게 경배받는 것이 아닌 가장 낮은 자인 목자들에게 천사를 통하여서 알리시고 또 가장 낮은 그들을 통해서 경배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또한 앞으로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낮은 자로부터 임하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높은 자로 오신 것이 아니라 낮은 자로서 오신 것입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구유 안에 누이신 예수님으로 오셨고 가장 낮은 자에게 가장 먼저 탄생의 소식이 알려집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자에게 경배를 받으십니다. 예수님 자신의 사역이 어떤 사역인지, 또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인지, 앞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임할 구원이 어떤 구원인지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목자들처럼 천심하는 이들을 찾아가 그들보다 더 낮아져서 섬기고 희생하며 사랑의 통치를 실행하실 분이십니다. 목자들은 두려웠지만 지체 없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 경배하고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들에게 들은 것을 전하여 줍니다. 목자들이 한 것은 단순한 순종이지만 그것을 통해 가장 먼저 메시아를 뵙고 경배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고 있습니까? 순종할 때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나의 사역의 현장에선 순종이 많습니까? 아니면 내 생각과 내 행동이 많습니까? 되돌아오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라면 낮아지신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낮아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순종하지 않으면, 낮아지지 않으면 목자들과 같은 영광은 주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높아지고자 하면은 낮아지며 낮아지고자 하면은 높아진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역의 현장의 가운데 다른 것들보다 순종으로 가득하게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구원, 우리의 삶 가운데 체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19절 말씀을 제가 읽고 함께 마치려 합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이 천사들에게 들은 말을 요셉과 마리아에게 전했을 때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은 그저 낮은 자에게 주어진 영광과 은혜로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목자들에게 들은 말을 <clears throat> 천사의 말을 마음에 새기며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천사가 직접 다시 마리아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가장 낮은 자인 목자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처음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처럼 하나님은 충분히 그럴 능력이 되신 분이십니다. 굳이 사람을 통해서 그 말씀을 전하실 필요가 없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굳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낮고 천한 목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19절을 보면서 묵상한 것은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일하시며 또한 그들의 능력이 필요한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만일 인간의 권위와 능력이 필요하셨다면 하나님 목자들이 아닌 왕이나 권위 있는 대제사장과 같은 자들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용하시길 원하시는데 그 사람이 왕이나 대제사장들과 같은 선지자와 같은 자들이 아닌 목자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이것을 함께 묵상하며 나아갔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먼저 하나님이 목자와 같이 나 또한 사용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기 원하시지만 나의 스펙이 대단하기 때문에 또 내게 어떤 능력이 많아서 달란트가 많아서 사용하길 원하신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나의 능력은 하나님 앞에서 결국 어떤 자와 비교해도 50보 100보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준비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쓰임받으며 나아갈 때 나의 능력과 재능을 드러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과 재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순종을 필요한 분이심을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 순종으로 낮아지셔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과 같이 낮아져 주 앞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